자, 아하토큰 업비트 기준 일봉 차트입니다. 아하토큰 같은 경우에는 최근 저점을 만들고 반등이 잘 나와주고 있기도 현재 하고요. 지금 전일 대비하여 당연히 가격도 소폭 상승을 하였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현재 여기에 저점이 상승장이 나온 지금 이 시점이 반등의 시작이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보이시는 대로 이런 하단 추세 라인이 존재하기도 합니다. 심지어 다음 비트코인 반감기가 얼마 남지 않은 지금 시점에서는 만약 지금부터 추가 조정이 어떻게 온다라고 하더라도 보통 이렇게 매수하기 좋은 자리에서 가격이 오랫동안 머물기보다는 급하게 조정을 주고 급등이 나오는 경우가 정말 많이 있기 때문에 이제 곧 나와줄 급등 전에 저희 소통방에 계시는 분들이랑 타이밍 맞춰서 슬슬 진입해볼 예정이긴 하나, 코인 특성상 실시간으로 상황이 계속 바뀌기 때문에 실시간 대응과 전문적인 분석, 매매 타점은 꼭 저희 소통방 입장을 하셔야만 안내가 가능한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추가로 지금 현재 이 코인뿐만 아니라 다른 코인들 또한 급등과 반등이 정말 매일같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더욱더 저희 무료 소통방 하루라도 빨리 입장을 하셔서 수익 챙겨가시는 게 정말 중요하고요. 지금 현재 이 코인 같은 경우 정말 손익비가 좋은 자리인 게, 내가 만약에 분석이 틀려서 잃게 되는 손실의 크기보다 내가 다음 상승장에 맞춰서 얻게 되는 수익의 크기가 훨씬 더 크기 때문에 손익비도 정말 좋은 자리라고 보시면 되고요. 매일 컴퓨터 앞에 앉아서 실시간으로 직접 차트 보실 분들이 아니라면 꼭 저희 소통방 입장을 하셔서 같이 좋은 자리 했으면 하는 바람이 큽니다. 그럼 여기서 잠깐 저희 소통방에서 수익 났던 내용 먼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분 같은 경우 7월 30일 일요일에 제 번호로 숫자 1번 문자 남겨주셨고요. 제가 그 다음날 아침에 바로 문자 남겨드렸습니다. 코인은 센티넬 프로토콜 추천드렸고요. 매수가는 78원 이하의 매수, 95원의 매도, 비중은 50% 추천드렸습니다. 자, 매수 근거를 보시면요. 낮에 ABC 상승을 해야 함에도 이전 고점을 뚫지 못했으므로 내려오는 조정이 피보나치 되돌림 0.618 부근까지 왔을 때 진입해 이전 매물대 부근에서 다시 매도할 예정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이렇게 노란색 ABC 파동이 진행되어야 하는데 이 A 고점을 넘어주는 상승이 결국엔 나와줘야 된다는 거였죠. 하지만 자세히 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고점을 올리는 척하면서 다시 조정이 오고, 다시 고점을 올리는 척하면서 다시 조정이 오고, 그런 상황이 반복되다 보니까 아, 하얀색 ABC로 이렇게 진행될 가능성이 있겠다라는 생각에 이 소파동 A파동에 대한 피보나치 0.618을 보시면요. 여기 0.618 부분, 그러니까 78원 이하에 제가 신호를 드린 이유가 바로 이 때문이에요. 자, 그래서 자세히 보시게 되면 이분 같은 경우에는 30일 오전에 문자를 남겨주셨기 때문에 8월 1일까지 78원 이하 가격대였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여기 부분에서 체결이 됐겠죠. 자, 그리고 매도 같은 경우에도 이전 매물대로 이런 식으로 ABC가 다시 올라와 줄 때 이전 매물대에서 저항받고 내려갈 가능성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해당 부분이 95원 부근에 제가 매도 신호를 드린 거예요. 그래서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은 이 코인 하나로만 계좌 대비 약 20% 이상, 20% 이상 수익을 단타로 보신 상황이고요. 저희가 그 다음 기다리는 코인은 최소 300% 이상 수익 예상하고 있는 자리 다 같이 대기 중이니까 지금부터라도 저희랑 같이 수익 보실 분들은 아래 나오는 번호로 숫자 1번, 숫자 1번 문자 한번 남겨주시고요. 강조드리지만 금전적인 요구 일절 없이 무료로 진행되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요. 수익 보시면 추후 저희 채널 다시 오셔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찌됐건 4년 주기로 오는 내년에 있을 비트코인 반감기를 지금 코앞에 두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 말인 즉 이제 중장기적으로 이제 조금만 더 있으면 앞으로 한동안은 계속해서 상승장이 나와준다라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저희가 잡게 되는 이런 타점은 예전에 했던 몇 프로 단타 뛰기랑은 느낌이 정말 많이 다를 겁니다. 아무래도 상승장 초입에서 잡게 되는 타점이다 보니까 최소 100%에서 200% 수익까지 홀딩을 해볼 예정이고요. 말씀드린 대로 상승장 초입이라서 이렇게 매수하기 좋은 가격대에서 가격이 오랫동안 머물면서 모든 사람 다 태우고 올라가 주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급등이 나오기 전 조정 그 찰나에 저희는 매수에 들어가야 하기 때문에 제가 계속 저희 소통방에 들어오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평소에 하루 종일 차트만 보고 있는 사람이 아니라면 꼭 저희 카카오톡방 들어오셔서 실시간 대응 받아보시는 게 좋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사실 저희가 이 가상화폐라는 것조차 몰랐을 때 갑작스럽게 우리 삶에 다가와줬던 이런 저번 상승장의 느낌이 아니라요. 현재 가상화폐 산업이 계속해서 커지고 있는 만큼 그동안 유입되었던 많은 투자자들이 있었을 텐데요. 즉 많은 주목이 되고 있는 바로 지금 현재 이 시점에서 앞으로 다가와줄 다음 상승장에서는 이런 알트코인들 또한 이전 고점을 충분히 넘어가 줄 거고, 이 아하토큰 같은 경우에도 역대 최고점이었던 약 45원 부근까지만 다시 올라가 주더라도 최소 지금 가격 대비해서 약 5배 이상, 5배 이상 올라갈 수 있는 수익 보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 코인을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하루아침에도 5배는 우습게 올라갈 수 있는 게 코인이기 때문에 이 5배는 사실 무조건 뚫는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내 계좌 대비 최소 500% 이상 수익 가져갈 자리가 지금 나와줬다라는 겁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까지 어차피 말씀을 드려도 안 할 사람들은 안 하고요. 결국에는 다 올라갔을 때 아하토큰이라는 코인이 이전 고점 약 45원을 뚫고 결국에는 100원, 200원까지 올라갔을 때 그때서야 인간은 같은 실수를 반복한다면 그때 했어야 했는데 그때가 기회였는데 하면서 후회하실 분들 분명 계시고요. 여러분들도 이런 경우 한 번쯤은 있으실 겁니다. 그러니까 제 구독자분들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만이라도 금전적인 요구 일절 없으니까 꼭 저희 소통방 입장하셔서 앞으로 다가오는 다음 상승장에서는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으시길 바랄 뿐이고요. 그리고 잠시 비트코인 차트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코인 시장 정말 많이 똑똑해지고 있습니다. 이게 예전 불장 같은 경우에는요, 누구나 수익을 볼 수 있었던 기회가 있었더라고 한다면 앞으로 다가올 다음 불장에서는요, 주식처럼 오직 정보의 비대칭성으로 승부를 봐야 됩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모두가 다 아는 정보로 투자를 하게 되면 과연 누가 돈을 잃겠어요. 결국 이 주식시장, 코인시장이라는 건 죄송하지만 누군가는 돈을 잃어주셔야지 그 시세 차익으로 수익이 저희처럼 생기는 구조고요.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는 모르는 혹은 모를 수 있는 정보에 투자를 하셔야지만 최소한의 승산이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웬만하면 저희 구독자분들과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분들이라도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1번, 숫자 1번 한번 남겨주시고 문자 한 통 남기는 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 문자 한번 남기시고 수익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혼자 하고 계셨던 분들은 본인이 가지고 계신 코인부터 앞으로 어떻게 하면 계좌 개선하면 좋을지 저희 트레이딩 팀에서 다 도와드릴 거고요.
당연히 모든 자료나 상담은 무료로 진행되고 굳이 내 돈 드는 건 지금 보낼 문자 한 통 통신료 정도일 겁니다. 만약 그렇게 저희가 드린 도움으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라고 하시면 그때 가서 저희 유튜브 채널 다시 한번 들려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셔도 충분하니까요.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1번, 문자 1번 한번 남겨주시고 앞으로 실시간 대응 받으시면서 소중한 투자금으로 조금이라도 더 현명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